안녕하십니까, 탐탐니팅입니다. 오늘은 호보백 끈뜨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보백의 끈을 뜨는 방법은 한 가지인데, 중앙 코를 비우는 것과 끈 넓이를 몇 코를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중앙 열네 코를 비우고 끈은 아홉 코를 남겨서 뜨는 방법으로 진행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사이즈에 따라서 코수를 변경하시면서 이 동영상을 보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여기서 끈을 뜨게 되는데, 끈은 오른쪽과 왼쪽에서 끈이 나와서 어깨에서 연결되는 호보 스타일의 가방이에요. 그러면 오른쪽과 왼쪽을 대칭으로 떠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 사이 겨드랑이 부분이 닿는 부분에 어, 코를 좀 비워줄 거예요. 그 코수는 열네 코. 그래서 앞뒤 중앙에 열네 코를 표시합니다. 저희가 짧은뜨기로 한 방향으로 계속 돌아갔기 때문에 어, 가방을 뜨시고 나면 약간 이렇게 요렇게 틀어진다든지 요렇게 틀어지는 그런 경향을 나타내실 거예요. 그렇지만 그거를 그렇게 잡지 마시고 편안하게, 가방이 틀어지지 않는 상태로 편안하게 잡으셔서 앞뒤 중앙 열네 코를 표시하세요. 앞뒤 중앙 열네 코를 어, 단수코링 이용하시면 조금 편안하겠죠? 단수코링 같은 거 이용하셔서 앞뒤 중앙 열네 코를 표시하시고, 우리는 이 중앙 열네 코를 비운 이쪽에서 끈 하나, 반대쪽에서 끈 하나를 떠서 올라갈 거예요. 이제는 어, 달팽이처럼 돌아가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로 올려서 끈을 한쪽씩 어, 마무리 할 거고요. 어, 한쪽에서 한 코, 이쪽에서 한 코, 한 코씩 한 코씩 줄여서 여기 도안에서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한 코씩 줄여서 요렇게 올라가서 일정한 넓이가 되면 다시 일자로 올라가는 그런 형식의 끈을 뜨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코가 보이시는 곳이 어, 오십팔 바퀴 돌아온 부분, 오십팔 바퀴 돌아온 부분이 아마 여기 핀과 핀 가운데 정도에 위치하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실을 끊고 끈을 뜨는 게 아니라 오른쪽 끈은 실을 연결해서 뜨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 끈은 실을 끊고 실을 코를 잡아 왼쪽 끈을 뜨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어, 제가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 단수 코링과 이쪽 단수 코링 사이 코는 사십사 코라고 말씀드렸어요. 양쪽에서 한 코씩 줄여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음, 뜨시던 짧은 뜨기로 이쪽 단수 코링이 있는 곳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짧은뜨기를 쭉 뜨시다 마지막 두 코가 남는 곳에서 멈추세요. 마지막 두 코, 단수코링 표시한 한 전에 두 코, 두 코가 남는 부분에 오면 여기서, 어, 코를 한 코 줄여줄 거예요. 두 코 모아 짧은뜨기, 두 코 모아 짧은뜨기는 한 코에 바늘 넣어 빼고 그 다음 코에 바늘 넣어 빼서 바늘에 세 코가 걸리면 한 번에 감아서 빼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 코를 줄여줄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끈은 달팽이처럼 돌아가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평면을 뜨는 거니까 여기서는 기둥코를 한 코 세워주세요. 기둥코를 한 코 세우고 편물을 돌리세요. 네, 편물을 돌리신 다음에 이쪽에서 또 다시 한 코를 줄여 가실 거예요. 다시 한 코를 줄여 가시는데, 어, 아시는 대로 첫 코 넣고 두 번째 코 넣고 잡아서 세 코 걸리면 한 코 빼고 이런 식으로 코를 줄이셔도 되고, 그 다음에 아니면 지금 기둥코를 세워서 돌리셨잖아요. 그러면 그 코에 원래 첫 코를 뜨셔야 되는데 그 첫 코를 거르시고 두 번째 코를 뜨세요. 이렇게 한 코를 거르셔서 한 코를 줄이셔도 돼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한 코를 줄이시고 저쪽, 어, 또 한 코를 줄이는 곳까지 짧은뜨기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 끝까지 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코가 남을 때까지 뜨시고 두 코가 남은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코에서 빼시고 또 한 코에서 빼셔서 세 코가 걸리면 한 번에 빼십니다. 이렇게 코를 줄이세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기둥코 세우고 편물을 돌리셔서, 어, 말씀드린 대로 한 코, 첫 번째 코를 건너 두 번째 코에 뜨셔서 또 한 코를 줄이세요.
그리고 계속 뜨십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양쪽에서 한 코씩 줄여서, 양쪽에서 한 코씩 줄여서 가면서 시작할 때 한 코 건너 줄이고, 끝나면서 두 코 남았을 때 줄이고, 양쪽에서 한 코씩 줄여서 아홉 코가, 중앙에 아홉 코가 남으실 때까지 줄이시는 거예요. 어, 제가 여기서 아홉 코가 남을 때까지 줄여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어, 동영상 돌려보시면서 아홉 코가 나올 때까지, 남을 때까지 줄여보세요. 네, 아홉 코가 남을 때까지 줄여왔습니다. 아홉 코가 남을 때까지 줄여오시면 이렇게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양쪽에서 줄여서 이렇게 올라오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 약간 각지는 느낌 드실 텐데 이거는 마감하면서, 어, 자연스러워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여기 아홉 코가 남았을 때까지 줄이시는데 아마 양쪽 끝 코에서 마지막에 줄이실 때 코가 약간 헷갈리실 거예요. 어디까지가 마지막 코인지. 그래서, 어, 시작하실 때 첫 코를 표시하시고 가시면 돌아오셨을 때 그 코가 마지막이라는 걸 좀 알기 쉬우실 거예요. 그렇게 그런 팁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홉 코까지 남을 때까지 줄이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코 줄임 없이 일자로 끈이 올라갑니다. 일자로 삼십팔 단 올릴 건데요. 이제 아홉 코가 남을 때까지 줄이셨으면 기둥코 세우고 편물을 돌리세요. 편물을 돌리시면, 어, 이렇게, 이렇게 돼요. 여기서 이제는 아까는 이 첫 코를 뜨지 않고 건너가서 코를 뜨면서 코를 줄였다면 이제는 이 첫 코를 꼭 떠주셔야 돼요. 짧은뜨기에서 항상 기둥코를 세우고 첫 코를 떴잖아요. 그러니까 첫 코를 뜨시고, 어, 마지막 코까지 이제 코줄임 없이, 마지막 코도 코줄임 없이 마지막 코까지 뜨셔야 돼요. 그래서 아홉 코를 뜨세요. 여기서 보시면 이 코가 마지막 코예요. 이 코가 마지막 코, 아홉 번째 코. 그리고 다시 기둥코를 세우시고 편물을 돌리시면 또 마찬가지로 첫 코, 첫 코, 첫 코 꼭 뜨셔야 돼요. 첫 코 뜨셔서 마지막 코까지 또 뜨세요. 이런 식으로, 어, 일자로 올라오는 끈을 하셔야 돼요. 삼십팔 단, 총 코 줄임 없이 올라가는 단만 삼십팔 단.
마지막 코까지 뜨세요. 이런 방식으로 삼십팔 단 떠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끈 다 떠가지고 왔습니다. 끈을 다 뜨시면 모양 보시면 요렇게 일자로 올라오는 부분이 삼십팔 단 되게 됩니다. 삼십팔 단을 다 뜨신 다음에는, 어, 실을 자르세요. 어, 실을 자르실 때 시, 이쪽 끈과 이쪽 끈을 연결할 분량을 돗바늘로 연결할 부분만큼을 남기시고 잘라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만큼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사이 남기시고 요 고 사이로 실을 빼셔서 마무리 지어주세요. 지금 끈 높이를 삼십팔 단을 했는데 어, 키가 크시거나 좀 체격이 있으신 분들은 기장을 더 하셔도 돼요. 그런데 이 뜨개 가방은 편물이다 보니 좀 늘어나는 경향이 있거든요. 특히 가방의 경우 짐을 좀 소지품을 넣-, 넣고 다니면 가방이 많이 늘어나요. 그래서 가방끈이 늘어날 것을 고려해서 저희가 사실 좀 짧게 처음에 완성됐을 때는 좀 짧다 싶은 정도로 도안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도안 참고하셔서 자기 체격과 맞게 음, 단수를 좀 조절하셔도 될 것 같아요. 좀 키가 작으신 분들은 더 빼셔도 되고, 키가 크시고 체격이 좋으신 분들은 몇 단 더 하셔도 되고, 그렇지만 참고하실 건 뜨개 가방은 많이 끈이 늘어난다는 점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쪽 끈을 다 떴으면 이쪽 반대편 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끊고 이쪽에서 다시 코를 잡아서 뜨게 될 거예요. 다시 실을 잡아서 코를 잡아서 표시해둔 단수 코링 사이를 다시 저쪽과 마찬가지로 양쪽에서 한 코씩 줄여가면서 올라갈 거예요. 처음에 코를 잡으실 때 이제 그 단수 코링 표시해둔 다음 코에서 코를 빼시고 기둥코 하나 세우세요. 기둥코 하나 세우시고, 원래는 그 코에 한 코를 뜨셔야 짧은뜨기 하나가 되잖아요. 그런데 저희 양쪽에서 한 코씩 줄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기둥코 세우고 바로 그 다음 코에 뜨셔서 한 코 줄이십니다. 이렇게 되면 한 코 줄이는 거예요. 원래 첫 코에 뜨셨어야 되는데 첫 코에 뜨지 않고 두 번째 코를 떴기 때문에 한 코를 줄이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쪽 끝 짧은 뜨기, 그 두 코 줄이는 곳까지 짧은 뜨기로 가보겠습니다.
네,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여기서 마찬가지로 아까 저쪽 끈 껐었을 때랑 똑같이 두 코 남으셨을 때 두 코에서 코를 줄여주세요. 세 개 걸리면 하나로 빼고 다시 기둥코 세우고 편물을, 편물을 돌리셔서 마찬가지로 한 코 건너 한 코 건너 첫 코, 첫 코 건너서 뜨시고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쪽 끈 떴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쪽 끈은 똑같이 아홉 코 남으실 때까지 줄이시고 그 다음에 코줄임 없이 서른여덟 단 올라오셔서 같은 모양의, 같은 모양의 끈이 두 개가 생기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떠서 올게요. 네, 다른 한쪽 끈도 다 떠서 왔습니다. 지금 양쪽 끈을 뜨셔서 마무리를 지으셨으면 이렇게 가방이 이 정도까지 떠졌을 거예요. 기장이 두 개 같으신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두 개가 다 떠서 오셔서 이렇게 끈을 맞닿아서 이렇게 연결해서 저희는 호보백을 만들 거예요. 이 어깨가 닿는 부분, 이, 이 부분을 돗바늘로 연결할 거예요. 어, 단수를 맞게 뜨셨으면 실이 한쪽 한쪽 이렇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어, 이제 한쪽 끈에 돗바늘을 끼우시고 이쪽 끝에서 이쪽 끝으로 연결해서 가겠습니다. 어, 돗바늘로 연결하시는 포인트는 뭐 예쁘게 연결하시는 건데, 이제 여기 끝을 연결하시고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요 안쪽으로 이렇게 돌리셔서 요 안쪽으로 돌리셔서 어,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한 코씩, 한 코에, 어, 한 땀씩, 한 코에 한 땀, 어, 무슨 말이냐면 사슬뜨기의 그 공간 사이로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세요. 이렇게.
끝코의 사슬뜨기 사이로, 그 다음 이 사슬뜨기 사이로, 다시 사슬뜨기 사이로, 사슬뜨기 사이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서 끈을 연결해 주세요. 별로 어렵지 않게 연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양 끝부분 왔다 갔다 하신 다음에 끝부분은 어, 좀 단단하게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시고, 이 실 남는 부분은 어, 숨기셔도 되고, 그 다음에 남겨두셨다가 이 암홀 부분 처리하실 하실 때 마무리 하셔도 돼요. 그리고 또 한쪽 실이 남아있죠? 그 실을 반대 방향으로 또 다시 한번 크로스로 꿰매줍니다. 음, 마찬가지로 한번 마감 한 번 더 해주시고, 요 끈은, 어, 저는 암홀 정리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끈이 연결됐어요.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어, 사슬뜨기의 한 코가 한 따, 아, 한 코에 한쪽씩 이렇게 해서 만나서 이렇게 예쁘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어, 암홀 부분, 암홀 부분 저희가 코 줄여서 끈 부분을 올라갔던 요 암홀 부분을, 어, 앞에 쪽, 뒤쪽 정리해서 깔끔하게 마무리 할 거예요. 이쪽은, 어, 실을 지금 끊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코를 잡으셔서 여기서부터 뜨시는데, 사실 아무 곳에서나 시작을 하셔도 별 문제는 없지만, 어, 좀 깔끔하게 하시기 위해서는 한 암홀 밑에 부분 한쪽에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코를 잡아 오세요. 코를 잡아 오시고, 첫 코지만, 첫 코지만 기둥코 세우지 말고, 기둥코 세우지 말고 그 다음 코로 바로 뜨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한 바퀴 돌아와서, 어, 맞물렸을 때 기둥코가 있으면 약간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는 한 땀에 한 땀씩 한 코에 한 코씩 뜨시는데, 문제는 이제 끈으로 올라갈 때, 끈으로 올라갈 때는 코가 없잖아요. 여기는 한 단위 한 코, 한 단위 한 코, 한 단위 한 코로 예쁘게 올라가시면 돼요. 정답은 없고 한 단위 한 코, 한 단위 한 코가 되게끔 이렇게 또 올라가시면 됩니다. 한 단위 한 코, 한 단위 한 코. 대각선이 특히 어려우실 거예요. 대각선 부분에서 한 단위 한 코 뜨시는 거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되도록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그래서 한 단위 한 코를 쭉 올려, 올라가시면 이제 코 줄인 게 끝나시는 부분이 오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한 단위 한 코. 그 부분은 조금 쉬우실 거예요. 코 줄임이 끝나고 나면, 코 줄임이 쭉 끝나고 나면 한 단에 한 코씩, 한 단에 한 코씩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쪽 암홀 한 바퀴, 저쪽 암홀 한 바퀴 돌아서 깔끔하게 정리할 거예요. 이쪽 암홀 한 바퀴 돌아와서 끝나는 부분 알려드릴게요. 돌아올게요. 네, 여기 거의 끝까지 왔습니다. 한 바퀴 돌아서 끝에 처음 시작했던 코가 여기에요. 시작했던 코에서 지금 가까이 왔어요. 시작했던 코 전코까지 뜨시고 그 다음에 가위로 실을 자르세요. 실을 자르시고 실을 빼세요. 실을 빼시고 여기 처음에 기둥코 없이 세웠던 그 코 사이로 들어가셔서 얘를 빼오세요. 이렇게 빼오셔서 이 안, 요렇게 코가 마치 연결되듯이 요렇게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숨겨주세요. 이렇게 숨기셔서 요 코는, 요 남은 실은 이 안쪽에서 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그러면 지금 이쪽 암홀 다 마감했거든요. 그러면 다른 한쪽 암홀도 마감 한번 해보세요. 하셨던 것처럼 하시면, 어, 마무리하는 거 해보도록 할게요. 다른 한쪽 암홀 뜨고 올게요. 네, 끈 앞뒤 다 짧은뜨기로 돌아서 돌아왔습니다. 하시면 이렇게 끈이 완성되지요. 어, 처음에는 다소 꿀렁거리는 느낌이 드시고 좀 짧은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어, 메고 다니시면 끈이 좀 길어지면서 자연스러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자연스럽게 짧은뜨기로 돌아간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호보백 끈뜨기 해보았습니다.